백현이 형을 질투한다느니 뭐라느니 그런 말을 지어내가지고.
질투 장난 아니에요, 진짜로. 너가 나한테 질투를 했던 건 찐이었던 거지.
아니지.
내가 백현이 형이랑만 계속 노니까 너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질투를 하긴 했잖아, 근데.
아니 그런 건 그런 건 진짜 아닌데. 아, 아니야, 진짜 아닌데 약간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을 때가 있는 거지, 형이 가끔. <laughs> 뭔지 알아? <laughs> 그래서 아니 진짜 <laughs> 진짜 이거는 뭐 사실 장난 반 진담 반이지만 약간 약간 그 여기 방이 있잖아요.
아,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.
그리고 저희가 방에서 뭐 하면 다 들려요. 그리고 뭐 웃음소리가 크다든지 뭐 게임할 때 뭐 아 이렇게 이렇게 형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다 들려요. 그러면은 막 가끔 이렇게 저 방 저기 있고 형 방 여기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마주치잖아요. 그러면 어 hi bye 뭐 이런 식이죠. 그냥 어 hi bye 뭐 이런 것만 해요. 근데 또 방 들어와서 막 백현이랑 깨면 막 이래요. 그러면 또 아 진짜 별로다.
어.
뭐 나와서는 막 hi bye만 하고 막 들어가는데 뭐 안에서 까까까까까 이러고 있으니까 어, 아 진짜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었는데 라고 생각할 때가 가끔 있지.
어.
봤어?
친한데 이유가 있어? 이유가 필요해?
아 그래? 그래?
없지. 너 우리랑 그런 존재야.
음 알겠어.
질투하지 마.
질투 안 하는데 그냥 이런 썰이 있다.
음.
이런 감정을 느낀 적이 있다.
음.